이사장님 안에 계신 거 압니다. 나오셔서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해고자 복직 왜 안 시키십니까? 중노위 결과 나왔습니다. 해고자 복직시키십시오. 안에서 뭐 하고 계십니까? 대화를 하던 만나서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에서 꽁꽁 숨어 계시지 말고 나오십시오. 나와서 대화를 하던 뭘 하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눈 잠가놓고 지금 저희가 대화할까봐 겁나십니까? 나오세요. 나와서 얘기를 좀 들어보자고요. 해고자 복직 어떻게 하실 건지. 지금 사람들이 밖에서 굶어 굶고 있잖아요. 당신 때문에 죽는다고 사람이. 뭐가 그렇게 잘났습니까? 사람을 거리 내몰고 공단 이사장이라는 사람이 사람을 해고하고 직원이 밖에 나가서 죽든 말든 당신만 잘 살면 돼요? 나오시라고요! 얼굴 좀 봅시다. 대화 좀 하게. 나오시라고요. 이사장 안에 있는 거 압니다. 나와요 좀. 나와서 얘기를 좀 합시다요. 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우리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을까요? 밖에 못 나가시게 막을까요? 대화하신다며요. 얘기하신다며요. 그럼 얘기를 하셔야지. 이렇게 시간만 지체하실 거예요? 나오십시오. 안에 계신 거 압니다. 나오십시오. 나와서 대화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하자고요. 네?
물러서지 않으리, 물러설 곳 없으니 여기 쓰러져 재가 되어도 물러서지 않으리. 것은 개처럼
승리하리라. 내 길은 없으리라. 동지여 나의 몸이 쓰러져도 멈추지 말아라. 나의
깨끗한 나의 영혼은 전쟁을 멈추지 않으리.
네, 여기 공단 이사장이 갑질했습니다. 오니. 여기 공단 이사장실이거든요. 여기 이사장이 공단에 있는 직원을 해고했어요. 갑질도 하고. 네, 나쁜 사람이에요. 혼내주세요, 좀. 이사장님 잘 들으십시오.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할 겁니다. 대화하시기 전까지, 해고자 복직시키기 전까지 계속 이렇게 할 겁니다. 불편하시면 나오시면 됩니다. 나와서 얘기하면 돼요. 해고자 복직을 시킬 건지 아닐 건지 일단 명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숨어 계시지 마시고 나와서 대화를 하십시오. 오늘 구호를 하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해고는 살인이다! 부당해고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투쟁!
직장 내 갑질, 갑질 가해자 옹호하는 한운영 이사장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투쟁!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를 처벌하라! 피해자들의 피눈물 우리는 알고 있다! 한운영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투쟁!
공단 사유화, 지인 일격 몰아주기, 공단 비정상적인 운영, 한운영 이사장 및 경영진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투쟁!
우리 한 번 더 마지막 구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만 열면 갑질 발언입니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입만 열면 갑질 발언, 노조 탄압, 부당노동행위, 한운영 이사장 책임지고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투쟁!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